내가 이 지금 당해가지고 지금 도굴단한테 당해가지고 내가 이런 지금 곤혹스러운 처지에 있기 때문에 아까 참말로 무례한 짓을 했는데 이해하겠다고, 이해하겠다고, 괜찮다고, 신사적으로. 그래서 됐다, 고맙다. 다음에 내가 저 인사하겠다. 그래갖고 헤어졌습니다. 그런데 차마 그 글을 하나 써달라 그런 부탁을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같이 내하고 같이 갔던 그 증인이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30억을 일본말로 말해서 학고비, 융통, 자기 친구에게, 수산업 하는 부자에게 해가지고 중국으로 갔구나. 그러면은 그런 식으로 10군데 했으면은 300억이 되는 것이고, 그제도 내가 이야기했죠. 20군데 했으면은, 그 서울상대 경영학과 나왔으니까 지가 베풀어준 사람들도 얼마나 많겠어요. 그러니까 20군데 했으면은 600억이 됩니다. 그리고 또 딴 데서 또 꼬불지 났던 것도 있을 수 있고. 그런데 중국에 어딘가는 모르죠. 중국이 뭐 쫓겨는 나라도 아니고, 대륙인데, 그거 내가 어디서 찾을 거예요? 그래서 이제 좌우간 중국에 간 것만은 이제 확실히 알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까 말하던 아까 저 동문 수학을 해갖고 여상규하고 같이 도원 결의한 그 중앙일보 최 기자. 그 최 기자는 알고 그랬는가 모르고 그랬는가 바람을 잡았는가를 몰라도 자꾸 그 박주탁이가 어디에 있느냐 하면 쓰짠성, 쓰짠, 사천성 저 안쪽에 옛날에 청나라, 쓰짠성 청두, 그 쓰짠성의 수도가 섬동가 뭐 하는 그 중국말로 하면 청두, 거기에서 무슨 공장을 한다고. 그래서 나는 중국에 내가 도망을 가가지고 죽이려고 하니까 도망을 가 대련에 있을 때도 그 고정적으로 머릿속에 베낀 게 청두를 어떻게 가나? 그러면 청두에 가서 어떻게 찾느냐 하면은 내가 그 청두에 가도 한인상회 그 상공회의소 같은 게 있을 것이고 교민회가 있을 것이니까 그 한번 막 여러 날이 걸리더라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하는 그 마음속에 생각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그 대련에서 중국 돈 1원 50전짜리 시내버스 다 떨어진 걸 어글어글하는 걸 타고 가는데 겨울입니다.
겨울이니까 한 2월달 말이나 한 3월 초나 되는 거야. 그래 이제 그 어글어글하는 그 미니버스가 그 어느 공구를 파는 그 상가 앞에 정거장에 섰어요. 가다가 완행버스니까 서고 또 가다가 서고 하는데. 그래서 이제 그 내가 무심코 그 유리창 밖으로 내다보는데 그 인도 건너편에 그 상가에, 상가가 뭐 큰 건물이 아니고 1층짜리 뭐 쫙 늘어서가 있어. 그게 유리창, 그 상가 유리창 너머에 큰 냉장고만한 기계가 내 눈에 들었는데 그 기계에 붙은 로고가 아니 내